그럼 여기서 그 오행이 예를 들어서 아까 신오면은 뭐 직업의 변동이라든가 변화가 생기는데 다른 간지가 왔을 때는 어떤 육신적인 해석을 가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다른 간지가 왔을 때에, 다른 거 왔을 때 하나하나 대별해보면 되죠. 자, 자가 와서 뭘 해요? 예, 축을 끌어안고, 이것이 편재의 무대요, 귀인별이 되죠. 그죠? 그래서 활동력이 왕성하여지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오를 충하여 생길 수 있는, 생기라는 일들. 예, 오라고 하는 것이 결국 뭡니까? 문서 형태의 재산가치니까 부동산이나 문서 형태의 변동 과정이 따른다. 그죠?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기에 길흉이 필요 없다 이거예요. 길흉이. 대체로 이제 재관이 와서 유리하게 쓰일 때 대체로 길이 좀 좋은 변화 양상이 되고. 요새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 가잖아요. 자, 그 사람들에게 돈은 희신이다, 희신이다. 대기신이죠, 그죠? 근데 그것만 안 받았어도, 그죠? 근데 결국 희기는 동소라니까요. 희기는 동소. 인간이 왜 죽느냐? 뱃속에서 나와버렸기 때문에 죽는다, 뱃속에서. 숨을 쉬기 시작했으니까 한없이 즐거웠고, 그죠? 삶의 맛이 숨 쉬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안 쉬어보면 대번에 알죠? 예. 그러나, 예, 나와버렸기 때문에 결국 그 숨 쉬는 것 때문에 결국 몸을 태우고, 그죠? 예? 사용하고, 사용했기 때문에 결국 뭐예요? 귀공한다는 거예요. 공으로 돌아간다. 또는 망한다, 그죠? 공으로 돌아가든지 망하든지. 고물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게 희기는 항상 표면 이면이다. 천당지옥이 뭐라고요? 예, 서로 등 맞대고 있는 사이라니까요.
정치인들 돈 받아먹고 요즘 잡히더라는 저게 문제를 보면 예, 돈 받는 시점하고 시점하고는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그렇죠. 시간적인 왜곡이죠. 시간적인 왜곡. 근데 결국 뭐냐, 격용론이 왜 문제가 많으냐. 자, 그 사람들이 재물이라는 인자 때문에 뭐 됐다고요? 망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것은 뭐예요? 기신이다. 이걸 하나로 묶어두려고 하는 거예요. 기신에. 기신이라고. 그는 미안하지만 받을 때는 너무나 행복했는데. <laughs> 대희신이에요. 대희신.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희기가 항상 동소다. 단지 시간에 의해서 유용무용일 뿐이다. 시간에 의해서 유용무용.
그럼 그 사람 보고 돈을 받으라 해야 됩니까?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옛날에 보면은 우리가 아주 그 동양적인 어떤 우리 잠언 속에 또는 뭐 우리가 격언들에 써놨는 말, 일종의 잠언들에 보면은 전부 다 뭐예요? 재물이 만가지 화의 근원이다. 그러나 사실은 만가지 기쁨의 원인이거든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 재물이 왔으니 받았고, 예? <laughs> 이제 재물을 운이 깨지는 운이거나 몸이 상신하는 운이 상신한다 이거예요. 예. 예. 요 순간에 결국은 이제 예, 먼 훗날에 대비하라까지는 길을 갖다 코치해야 되겠죠. 받지 않는 것이 가장 좋으나 받을 수밖에 없다면 먼 훗날에 대비하라. 왜냐하면 밥 맛있게 처먹으면 똥도 나온다는 걸 알아야 된다. <laughs> 처먹을 때 알아봤다. 이게. <laughs> 인생이 이렇게 벌써 숨을 터뜨리고 아 하는 순간에 벌써 이게 죽음으로 달려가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이게. 예. 예. <laughs>
헬프 결국에.